안녕하세요. 한국경제신문 경제부 좌동욱 기자입니다. 해가 바뀌면 누구든 새해 결심을 하게 되는데요. 올해는 돈을 좀 벌어야 되겠다, 부자가 되겠다, 이렇게 결심하시는 분들도 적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 부자가 되기 위한 올바른 투자 습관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는데요. 최파고라고 잘 알려져 있죠. 미래에셋증권 도곡지점 최홍석 팀장님을 모셨습니다. 인사하시죠.
네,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재테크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덕담이나 뭐 좋은 한마디 하실 게 있을까요?
네, 일단 저도 자산을 관리하고 있고 투자에 대한 의사결정을 도와드리고 있지만 역시 삶에서 제일 중요한 건 건강인 것 같아서 새해 건강하시라는 인사 제일 먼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투자에 대해서는 최근 2, 3년간 특히나 미국 시장 혹은 글로벌 자산 시장의 흐름을 봤을 때 투자에 대한 인식들, 투자에 대한 습관들은 삶에 더 중요한 부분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새해 많은 분들이 투자가 이제는 뭔가 어떤 어려운 것이거나 낯선 것이 아니라 내 삶의 한 부분으로서 잘 자리 잡아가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을 개인적으로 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건강해야 된다. 이 말이 제일 다가오네요.
네.
<laughs> 부자가 되기 위한 투자 습관 주제를 가지고 이제 지난번부터 이렇게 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게 투자의 왕도는 뭐냐 이렇게 물었더니 좋은 투자 대상을 골라서 장기 투자하는 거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단 말이에요. 근데 일반인들이 이걸 <laughs> 실천하기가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어떻게 뭐 노하우 같은 게 있을까요?
좋은 자산을 장기 보유한다는 건 문장으로 표현했을 때 뭔가 거창한 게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조금 더 그 의미를 깊게 음미해 보면 결국 누군가 가지고 있는 나의 자본을 투자 매력도가 있는 자산에 그냥 배치해 놓는 거거든요. 배분해 놓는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는 투자에 관해서 이야기할 때 그걸 운동 습관과 많이 제가 비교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예를 들어서 건강하기 위해서 운동을 1월에 하고 뭐 2월에 하고 3월에 안 한다거나 뭐 여름엔 하고 겨울엔 안 한다거나 이런 습관보다는 일상 속에 운동이 들어와 있는 삶이 가장 건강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규칙적인 운동. 그거와 마찬가지로 투자 역시도 본질은 내가 가지고 있는 여분의 투자 자산, 나의 자본을 어딘가에 배분해 두는 것인데 그 배분해 둔 투자 대상의 매력도가 유지된다면 계속해서 킵 고잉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보유기간이 아주 매력적인 자산일 땐 30년, 40년일 수도 있는 것이고 뭐 단기적으로 투자 매력이 떨어진다고 하면 짧을 수도 있지만 적어도 제가 경험해본 뛰어난 투자 혹은 자산가 분들은 그 보유기간이 아주 길었던 것 같습니다. 적어도 20년, 길게는 50년.
적어도 20년.
네.
그래서 정말 어렵다는 건데, 어쨌든 자산 투자를 해서 수익이 많이 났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 설명해 보면 작년에 테슬라 하반기에 투자했던 분들은 이미 2배 이상 차익이 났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 서너 배씩 차이가 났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새해 와서 계속 가지고 갈까 말까, 지금이라도 차익을 실현하는 게 맞지 않을까. 특히 환율이 지금 많이 뛰어 있는 상황이라면 투자 차익에 더해서 환차익까지 얻을 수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네.
이런 걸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이런 분들에게 어떤 조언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러한 유형의 질문도 결국 매도에 관한 고민이거든요. 근데 매도에 대한 고민인데 사실 많은 투자자들이 최고의 매도 전략, 최고의 차익 실현 전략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지만 진실은 최고의 매도를 하는 건 사실 운의 영역이지 실력의 영역이 아니라고 저는 분명히 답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자산을 찾아내고 그런 자산을 장기 보유하는 것은 내가 결정할 수 있는 영역이고 나의 노력의 영역이고 실력의 영역이지만 어떠한 자산을 매도하는 시점을 최고의 조건에 매도한다는 것은 실력이 아니라 운의 영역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리고 직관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나의 자산이 연간으로 30, 40% 정도의 성과라면 충분히 훌륭할 텐데 나의 자산 연간 수익률이 100%, 200% 나왔는데 그걸 고집스럽게 끝까지 킵 고잉 해야 되느냐는 저는 개인적으로 다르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투자 수익률에 대한 만족도랑은 주관적일 수밖에 없는 것이고 우리가 좋은 자산을 장기 보유하는 목적 자체는 저평가된 자산 혹은 장기적으로 성장한 자산을 좋은 평가가 받을 때까지 기다리는 목적이 있는데 만약 내가 한 2배쯤의 기대 수익을 가지고 들어간 자산이 기대 이상으로 3배, 4배 오른다고 하면 당연히 차익 실현의 기회로 활용하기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 서너 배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나의 눈에 더 좋아 보이고 더 매력적으로 보인다고 하면 일부 차익 실현하고 일부는 킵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다만 자산관리수로 제가 가지고 있는 확실한 아이디어는 하나의 특정한 투자에 대해 너무 집착하는 건 불리한 결과를 만들어낸 경우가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자산에 대한 좋은 기대감을 가지고 그 기대감이 실현되었다면 일부는 차익 실현하고 다음 투자들을 또 찾는 게 경험적으로는 더 맞는 의사결정이었던 것 같고요. 살아가며 투자 기회는 계속 여러 번 찾아오는 거기 때문에 각각의 투자 기회에서 내가 기대한 것 이상의 성과를 얻었다면 일부는 차익 실현하고 다음 아이디어로 넘어가는 걸 저는 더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저번 시간에도 말씀해 주셨는데 어떤 고객분 같은 경우 1970년대부터 삼성전자를 사서 꾸준히 꾸준히 투자를 해서 지금까지도 갖고 있는, 아까 얘기했던 30년, 40년 그렇게 투자하셨던 분들이 있는 건데, 그런 분들은 뭐 예를 들면 삼성전자가 2배, 3배 차익이 났더라도 차익 실현을 안 한 거 아니에요?
네.
어떻게 하면 그거를, 아, 이거는 정말 좋은 자산이니까 갈 수 있다, 이런 노하우 같은 게 있나요?
우리가 투자 의사결정하는 건 모두가 다 아는 얘기지만 좋은 자산을 좋은 가격에 샀을 때 훌륭한 투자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결국 좋은 가격이란 건 합리적인 가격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투자 시장에 참여하고 있다 보면 가끔은 합리적인 수준 이상으로 가격이 비싸진 구간이 분명히 발생하게 됩니다. 근데 그건 대부분 시장에 참여한 투자자들의 과도한 기대 때문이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익이 3배쯤 성장한 기업의 주가가 3, 4배쯤 올라갔다고 하면 저는 팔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익이 2배쯤 증가했는데 주가가 10배쯤 올랐다고 하면 시장엔 과도한 기대가 반영되어 있다고 봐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 결국 투자 조언가로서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은 펀더멘탈의 성장만큼 주가가 올라갔다면 킵 고잉 해야 될 것이고 내용의 변화에 비해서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다면 당연히 비중을 조금 줄여가는 게 건강한 의사결정일 것 같고요. 그것을 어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된다는 일관론적인 방법을 찾을 수 없겠지만 내가 정말 투자를 이해하고 있는 투자자라면 내가 생각하는 기대값과 적당한 가격이 있을 텐데 그 가격보다 현저히 비싸다면 당연히 비중을 조금 줄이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입니다.
근데 이제 펀더멘털 가격이 어떤 거냐, 이건 굉장히 주관적인 걸 텐데, 예를 들어 갖고 테슬라 같은 경우 단시간에 좀 많이 올랐단 말이에요. 테슬라를 고객분들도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계실 텐데, 테슬라가 앞으로도 더 성장할 걸로 보세요?
네.
아니면 이게 일시적으로 좀 많이 오른 상황이라고 이렇게 보시나요?
궁극적으로 현재보다 테슬라라는 기업이 더 커질 수 있는 회사냐고 물으면 전 더 커질 수 있는 회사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다만 펀더멘탈의 상승폭 대비 주가의 상승폭은 다소 너무 빨리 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테슬라라는 기업을 현 시점에 저에게 긍정적으로 보냐 부정적으로 보냐고 물으신다면 개인적으로 긍정적으로 보고 있지만 아주 매력적인 투자 기회로 저희 눈에 보여지진 않습니다. 그 부분이 아마도 저희 DB 코너를 촬영하면서 이번 주가 랠리가 나오기 전에 저희 입장은 굉장히 긍정적이었던 것 같고요. 현재 레벨은 가격이 변했기 때문에 그때와는 또 다른 관점에 바라보고 있는 거죠.
네, 예를 들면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장기 보유하는 게 맞지만 지금 들어가야 하나, 이거는 좀 고민스러울 수 있다, 뭐 이런 대답 같네요.
기존에 충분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었던 분들이라면 차익 실현을 좀 하는 게 맞았을 것 같고요. 포지션이 전혀 없다고 하면 이제라도 조금씩 모아가야 될 만한 자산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현재 가격이 아주 비싸다, 아주 싸다 정해내기는 조금 어렵지만 확실한 건 테슬라라는 기업이 미국 시장 내에서 중요한 포지셔닝을 한 사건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분명히 나의 자산 일부 비중을 가져가야 될 자산인 것 같고 다만 가격의 부담이 있으니 급하게 다급하게 사기보다는 조금씩 모아가면 좋지 않을까 정도 의견 드리고 싶습니다.
투자를 할 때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예를 들면 테슬라와 같은 투자 자산을 좋은 투자 대상을 고르는 것, 그 다음에 지금 투자한 대상을 리스크 관리를 잘 하는 것, 뭐 또 여러 가지 단계가 있겠지만 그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 단계인데, 저번 시간에 이제 리스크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뭐 집중적으로 좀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소수의 종목, 뭐 이런 종목에 분산해서 투자하는 방법, 그다음에 그 손절매는 뭐 그닥 좋은 방법이 아니다. 뭐 여러 가지 one of 하나지만 꼭 해야 되는 건 아니다. 이런 취지의 이야기를 했던 것 같고, 제가 좀 물어보고 싶은 게, 그러면 좋은 투자 대상을 고르는 방법, 어떻게 하면 좋은 투자 대상을 고를 수 있을까요? 거기 뭐 고객분들이나 옆에 만나봤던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 투자 자산을 그렇게 잘 고르나요?
좋은 투자 대상을 고르는 거 역시도 뭐 대략 한 10여 년 혹은 20여 년마다 그 트렌드는 여러 번 변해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최근 대략 10년간의 자산 시장으로 본다면 결국 좋은 자산을 보는 핵심은 산업의 트렌드를 잘 보고 있는 사람들이 결국 좋은 대상자를 잘 찾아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10년간의 가장 좋은 기회라고 하면 결국은 2007년도 처음 스마트폰이 나온 이후로 스마트폰 시장이 성장한 과정에서 수혜 기업들이 최고의 포텐셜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 대표적인 기업들이 뭐 애플이나 구글 같은 기업들도 있지만 그거 외에 스마트폰과 관련된 장비 기업들 역시도 10배 이상 오른 기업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 걸 봤을 땐 결국 앞으로 향후 5년에서 10년간 이 산업이 성장해 나가고 현재보다 더 중요한 영향력을 끼치게 될 건가에 대한 판단을 잘하는 사람이 결국은 투자 대상을 선정한 데서도 뛰어났던 것 같고요. 가상화폐 시장에 있어서도 가상화폐 시장이 초기엔 다소 투기적으로 보이긴 했지만 지나고 봤을 때는 그런 가상화폐 시장이 어떤 자산 시장의 역할을 할 거라는 걸 트렌디하게 잘 봤던 사람들이 거기에서 부가가치를 얻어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결국 앞으로 10년간 더 중요한 건 어떤 산업이 가장 중요한 산업이 되고 어떤 산업이 가장 중요한 영향을 끼칠지를 잘 보는 것이 아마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숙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를테면 지금 얘기하시는 게 생성형 인공지능 기술, 뭐 작년, 뭐 재작년부터 나오기 시작했고 앞으로 한 10년간 아마 굉장히 주력적인, 아까 처음에 2007년도에 나왔던 모바일 폰 이상의 기술이 될 텐데, 그 생성형 인공지능 기술하고 관련돼서 정말 이 산업은 이 AI라는 기술로 인해서 시장이 커질 거다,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좀 있을까요?
말씀해 주신 대로 가장 중요한 산업은 분명히 인공지능의 테두리 내에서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다만 조금 더 세분화해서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인공지능이라는 소프트웨어가 어떤 디바이스에 탑재되게 될 건데 뭐 로봇에 탑재된다면 우리가 뭐 휴머노이드나 뭐 로봇이라고 표현할 것이고 자동차에 탑재된다면 자율주행차라고 할 텐데 각각의 디바이스별로 굉장히 거대한 소프트웨어 생태계가 만들어질 것 같거든요. 그럼 그러한 생태계에서 높은 마켓 쉐어를 가져가는 게 왜 개인적으로는 가장 큰 성장의 기회를 누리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 물론 우리가 이미 승자라고 예상하고 있는 미국 빅테크들은 당연히 성장해 나가겠지만 그 외에도 우리가 지금 인지하지 못하는 새로운 강자나 새로운 승자들 분명히 등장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러한 기업을 초기에 투자할 수 있다면 저는 굉장히 매력적인 투자 기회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인공지능 그리고 로봇, 우주산업 같은 미래지향적인 키워드를 실제로 비즈니스화 시키는 기업들이 개인적으로는 당연히 가장 성장의 포텐셜이 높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부 기업도 이미 구현된 것 같고요.
테슬라가 좀 대표적인 예네요. 그 전에 전기차 업체로 이렇게 여겨져서 중국과의 경쟁에서 좀 이렇게 낙오되지 않을까 그런 우려가 있었는데, 테슬라가 하고 있는 로봇 기술이나 아니면 우주과학 기술 이런 것들이 부각되면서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오른 것 같거든요. 그 업체 자체도 매력도가 줄었다 늘었다 뭐 이렇게 되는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사실 테슬라란 기업에 대해서도 국내 시장의 투자자들이 정말 관심을 많이 가진 기업이고 국내 투자자들이 아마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top 3에는 거의 언제나 테슬라가 거론됐을 정도로 국내 투자에 관심이 많은 기업인데 이런 기업 역시도 미래의 비전을 설정했어도 그 과정에 사업 단계에서 위기들은 사실 많았습니다. 테슬라 역시도 어떤 구간에서는 현금이 부족해서 굉장히 리스크한 구간들이 있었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지나고 봤을 때는 시대가 원하는 트렌드를 잘 업데이트하고 기술력을 가진 기업이다 보니 그런 우려를 딛고 어느 정도는 증명해 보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여쭤볼게요. 아까 이제 좋은 투자 대상을 잘 고르는 능력이 뭐냐 이렇게 했을 때 산업적인 트렌드를 읽는다, 그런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그게 정보를 잘 습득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관련 분야의 지식을 이제 많이 쌓는 게 중요한 건지 아니면 앞을 내다본 인사이트가 중요한 건지, 뭐 예를 들면 엔비디아 같은 경우를 보면 어떤 분이 그 산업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앞으로 생성형 인공지능 기술이 발달할 테니 이 기술의 가장 큰 수혜를 얻는 산업이 반도체고 거기에 제일 앞서 있는 업체가 엔비디아다. 그러니까 엔비디아에 좀 투자해보라. 그런 정보를 듣고 자기가 투자를 할 수도 있는 거고, 뭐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AI 기술이 굉장히 발달할 텐데 AI 기술의 발달로 인해서 수혜를 받는 산업이 뭘까? 이렇게 살펴보다 보면 반도체 쪽이 아마 알고 반도체 쪽에 GPU의 가장 큰 기술을 갖고 있는 게 엔비디아다. 이런 식으로 이제 찾아가는 그런 투자 선택의 과정이 있을 거고, 뭐 인사이트가 있는 분들은 다른 경로를 통해서 알아볼 수 있을 텐데, 요약하자면 정보가 중요한 거냐, 지식이 중요한 거냐, 인사이트가 중요한 거냐, 이렇게 여쭤보면 뭐라고 할까요?
지식과 정보가 어느 정도 누적되었을 때 미래를 보는 눈이 만들어진다고 생각하고 그걸 우린 인사이트라고 하는 것 같고요. 정보만으로도 안 되고 지식만으로 안 되겠지만 그러한 경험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들이 결합되었을 때 결국 미래에 대해서 우리가 통찰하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그것이 저희 미래에셋 그룹에서는 미래를 보는 눈이라고 표현하는 것이고 영어의 단어로 한다면 인사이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결국 현재보다 미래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가는 것이 투자에도 중요할 텐데 그건 단순히 정보도 아닌 것 같고요. 지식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것이 결합된 통찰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주변에 이제 고객분들 중에 부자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부자들이나 아니면 고수분들은 인사이트가 대체적으로 있는 편인가요? 어떻게 보세요?
제가 만났던 뛰어난 투자자들은 거의 예외 없이 일반적인 사람보다 산업에 대한 이해도가 됐던 미래에 대한 비전이 됐던 무엇인가를 보는 관점에서 뛰어나면 분명히 있는 분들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관점의 레벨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 관점의 레벨을 높이기 위해서는 역시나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다시피 지식과 경험이 누적되면서 일정 수준 이상의 통찰이 만들어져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러면 이런 부분도 좀 궁금한데, 포트폴리오를 관리를 하게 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장기 투자를 하려고 그러면 한번 투자한 다음에 뭐 그냥 뭐 몇 년씩 묻어둬야 되는 건지, 아니면 최소한 뭐 1년에 한두 번 정도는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보고 점검을 하고 뭐 바꿔야 되는 건지, 아니면 매달 이렇게 자기 포트폴리오를 보면서 이렇게 그 점검을 하는 게 맞는지, 뭐 개인적으로 어떤 부분이 맞다고 생각하시고 아니면 고객분들 어떻게 하시는지 뭐 이렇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좋은 질문 해주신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 역시 좋은 자산을 장기 투자라는 철학을 많은 분들에게 전하고 있지만 그 장기 투자하라는 의미가 단순히 10년, 20년 그냥 꽉 쥐고 한 주도 팔지 마 이런 의미는 전혀 아니거든요. 장기 투자한다는 건 결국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내가 보유하고 있는 자산의 경쟁력 혹은 우월함이 유지되고 있는가를 점검하는 과정이 필요하고 내가 보유하고 있는 자산의 매력도가 떨어질 때 비중을 조금 줄여야 될 것이고 매력도가 정말 돋보일 때는 조금 더 늘리는 그런 과정이 필요할 건데 그걸 우리가 이제 rebalancing이라고 하겠죠. 그러면 실무를 하고 있는 저의 입장에서는 소극적인 형태의 rebalancing이라고 하면 분기에 한 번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적극적인 rebalancing이라고 하더라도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정도의 생각이라서 만약 내가 정말 장기적 관점에서 최소한 rebalancing을 한다고 하면 1년에 서너 번 정도, 그리고 내가 아주 적극적인 rebalancing을 한다고 하면 1년에 한 10번 내외 정도면 꽤나 잘 관리되고 있는 포트폴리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1년에 한두 번 하는 건 안 되는 거군요.
1년에 한두 번 정도도 뭐 무관하겠지만 그 정도면 아주 소극적인 rebalancing이라고 할 수 있겠죠.
부자들은 어떻게 하나요, 보통?
제가 모시고 있는 고객분들은 보통 한 달에 한 번 정도인 것 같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그러면 rebalancing을 이렇게 급하게 하는 편이에요? 아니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하는 편인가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현황을 점검하고 실제로 움직이는 주기는 뭐 분기에 한두 번이지만 rebalancing의 규모는 꽤 크겠죠. 뭐 전체 자산 한 20, 30% 정도? 네.
한 번 할 때 그 정도씩 움직인다.
큰 폭의 변화가 분기에 한두 번 정도의 rebalancing 할 땐 그래도 적어도 10% 이상의 변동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왜냐하면 평상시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할 텐데 예상치 못한 변수들이 발생했을 때가 있거든요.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작년 말 탄핵 정국이나 비상계엄 이런 사태는 전혀 예상을 못했던 상황 아닙니까? 그런 상황이 이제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 게 맞을까요?
자산 시장에서 투자를 해 나가다 보면 내가 예측할 수 없는 이벤트를 만날 때는 언제나 있긴 하거든요.
그렇겠죠.
네, 최근 2020년 이후로만 보더라도 정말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있었고 사실 예측 가능한 이벤트보다는 예측 불가능한 이벤트일 때가 더 많습니다. 왜냐하면 예측 가능한 이벤트는 시장에 별로 영향을 주지 않거든요. 그러면 결국 예측 불가능한 이벤트가 발생했던 것 자체는 크게 의미 없는 것 같고요. 거기서 중요한 건 그러한 변화가 나의 포트폴리오에 장기적으로 부정적 영향을 끼칠 정도로 크리티컬한 걸 가장 먼저 점검해야 될 것 같고요. 장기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주지 않는 일시적인 요인이라고 하면 사실 그 변동을 조금 견뎌내는 형태의 관리도 꽤나 많은 편이고요. 아니라면 혹여나 내가 아주 매력적으로 보이는 기회가 눈에 보인다면 그걸 위한 rebalancing 하는 경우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그냥 버텨낸다의 대응도 꽤나 많은 편이고요. 너무 예외적인 구간일 때는 또 다른 하나의 형태는 예외적인 구간이니까 이건 잡아야겠어라고 할 만한 기회에 한 번쯤 베팅하는 분들이 그나마 좀 적극적인 대응인 것 같습니다.
지금 탄핵 정국 같은 경우 일시적인 현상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측면도 있고, 이게 일시적인 게 아니고 이제 그 우리나라의 구조적인 문제들이 반영돼서 터져 나온 결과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개인적으로 어떻게 보시나요?
역시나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 되겠지만 어떠한 정치적 이벤트가 자산시장에 아주 직접적 영향을 주는 구간은 과거에 아마 20년을 보더라도 아주 짧은 구간들이었을 겁니다. 그러면 지금이 그런 구간이냐고 저에게 질문한다면 당연히 yes라고 답변 드리고 싶고요. 그럼 이러한 구간이 앞으로 미래에 자주 반복되거나 아주 장기화될 가능성이 있냐고 하면 저는 아닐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2400선까지 내려왔는데 더 밑으로 내려가기보다는 앞으로 좀 위로 갈 가능성이 좀 더 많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지금 현재 국내 시장을 진단한다면 제가 가지고 있는 개인적인 견해는 분명히 과거의 평균가 대비해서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이 있고요. 다만 이제 우리를 두렵게 하는 건 이것이 개선될 만한 계기가 당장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 경험적으로 봤을 때 지금 투자하는 의사결정이 롱텀하게 봤을 때 1년 혹은 향후 3년간으로 봤을 때는 좋은 기회일 가능성이 조금 더 높긴 하지만 시장의 여러 가지 환경들, 특히나 한국의 펀더멘탈이 조금 나빠지고 있고 가장 중요한 산업 반도체 산업이 고전하고 있는 걸 봤을 때는 지금이 가장 좋은 타이밍이다라고 베팅하기에는 자신감이 좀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결국 이럴 때는 정석적인 대응인 것 같습니다. 아주 좋은 기회라고 베팅할 때는 아닌 것 같고요. 다만 비쌀 때보다는 분명히 매력적인 기회니까 저평가된 자산의 비중을 지금은 조금 늘려야 될 때가 아닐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국내 자산 비중을 조금씩 늘려가야 될 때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조심스럽지만.
환율은 어떻게 보시나요? 환율이 지금 1,500원대 육박하는 환율도 굉장히 이례적인 상황이거든요.
네.
그 환율, 이렇게 환율이 높아지는 상황에서 고수들이나 투자 고수들이나 부자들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합니까?
최근에는 국내 자산가들의 투자 자산에서도 해외 자산 비중이 높아졌다 보니 환율에 예전보다 민감도가 오히려 더 높아진 느낌이고, 다만 지금의 환율을 바라본 투자자들의 관점은 이게 어떤 일시적인 요인에서 아주 예외적인 환경에 와 있다는 느낌보다는 한국과 미국 자산, 특히나 USD 자산 간의 격차가 많이 벌어지고 있다고 느끼는 것 같고요. 그럼 결국 투자자들의 생각은 현재 환율이 비싼 건 사실이지만 롱텀하게 봤을 때는 외화 자산의 비중을 더 높여가야겠다는 의사결정 쪽으로 결론 내리고 있는 것 같고, 그건 바꿔서 말하면 아마도 환율이 어느 정도 진정된다면 다시 아마도 해외 자산 쪽으로의 자산 이탈은 좀 더 가속화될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경험적으로 봤을 때는 환율이 아주 크게 내려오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얘기는 지금 원화자산, 그러니까 한국 시장의 성장률보다는 미국 등 해외 성장의 성장률이 더 높기 때문에 그동안 한국 자산 비중이 높았던 분들이 그 비중을 점점 미국, 특히 미국 자산 쪽으로 옮겨가고 있다, 이런 의미겠네요.
맞습니다. 그건 왜냐하면 우리가 직관적으로 보더라도 미국의 현재 정책금리 수준이 국내보다 현저히 높은 레벨이고 미국 국채와 한국 국채의 금리 차이가 꽤나 많이 벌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봤을 때 사실 USD 달러로 받게 되는 보상의 수준과 KRW 원화를 가지고 있을 때의 보상 수준이 지금 명확히 다르고, 근데 그게 단기간에 해결되긴 쉽지 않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자산시장 내에서는.
근데 지금 계신 강남이나 또 우리나라의 부자들이 부동산 비중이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근데 부동산 자산은 물론 자기가 살고 있는 집일 수도 있지만 투자하고 있는 대상일 수도 있는데 그 부동산에 투자하고 있는 걸 회수해서 미국에 투자하기는 굉장히 쉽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네.
어떻게 그 비중을 미국 해외 자산 쪽으로 높일 수 있는 거예요?
금융자산을 운용하고 있는 투자자들은 이미 부동산 자산은 원화에 노출될 수밖에 없는 구조다 보니 어떻게 보면 통화의 자율성 있는 금융자산의 경우에는 외화자산의 비중을 압도적으로 높여야겠다는 생각을 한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강남권의 자산관리센터에서는 보유하고 있는 금융자산은 외화 노출도를 7, 80% 이상 가져가려고 한 분도 실제로 흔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금융자산이 30억 좀 있는 분이라고 하면 달러로 20억, 25억을 보유하는 게 이제는 그렇게 아주 뭐 이색적인 풍경이 아니라고 저희는 느껴지는 거죠. 보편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금융자산을 갖고 계신 고객분들한테 해외 자산하고 국내 자산 비중을 뭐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게 있나요?
환율이 1,100원 중후반대 레벨일 때부터 미국 자산의 비중이 50%, 60%, 70%인 분들이 사실 많았던 게 강남권의 자산관리 시장이었고, 지금의 레벨은 환율이 이 정도까지 올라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객분들은 달러를 원화로 가져오기보다는 조금씩이지만 외화의 비중을 넓혀가길 원하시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뭐 지금 외화가 전혀 없는 분에게 지금 외화를 확보하기 좋은 타이밍입니다라고 조언드리기는 굉장히 어렵겠지만 롱텀하게 봤을 땐 결국 100% 원화 자산을 가지고 있는 분들보다는 외화 자산의 비중을 일정 수준 이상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자산관리 보면 유리한 점은 있다는 게 이번에도 증명됐다고 저는 봅니다.
그러면 아까 제가 처음 <laughs> 말씀드렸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미국 주식 굉장히 뭐 엔비디아나 테슬라를 갖고 있는 주식에 투자하신 분들이 환차익까지 생각해서 그걸 정리해서 원화로 바꾸는 거는 좀 바람직하지 못한 투자 행위라고 볼 수 있는 거네요.
단순히 환율만 보고 지금의 미국 자산을 정리해서 원화로 들여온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좋은 의사결정으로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네.
저는 좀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귀담아 듣겠습니다. <laughs> 아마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은데 투자 자산을 고르는 아까 이제 여러 가지 기준이나 능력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는데 투자 자산의 우열을 가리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저번 시간에 말씀하셨던 것 중에 이제 워런 버핏의 경우 두 번째로 좋은 자산에 투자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 그러니까 제일 좋은 자산에 투자를 하라는 얘기죠. 근데 이제 투자 자산의 우열을 가릴 때 기준이 뭘까? 예를 들면 뭐 매출이나 영업이익 이렇게 숫자로 이렇게 봐야 될지, 아니면 그 CEO가 정말 뛰어난 CEO가 여기 있다 저리로 가면 그쪽에 투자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정성적인 기준도 있고 정량적인 기준도 있는데 어떤 부분에 좀 주목해서 투자를 해야 될까요?
좋은 투자 대상, 좋은 기업을 고르는 기준에 대해서 저 역시도 지난 15년 가까운 시간 동안 투자에 관련된 일을 하면서 생각이 계속 변해왔었던 것 같아요. 워렌 버핏이나 찰리 멍거나 이런 인물들은 결국은 경영자의 역량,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했었던 것 같고, 또 벤처 capitalist나 이런 사람들 역시도 뛰어난 인재가 뛰어난 기업을 만들어낸다 이런 표현들을 하고, 실제 빌 게이츠 사례나 일론 머스크 사례를 보더라도 리더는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생각들이 조금 누적되어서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은 결국은 이 투자 대상 혹은 가장 최고의 기업들 역시도 시대의 흐름이 만들어내는 결과물이구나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지금 결국 예를 들어서 컴퓨터라는 물건이 등장하고 지난 40년간 인터넷 테크놀로지를 만들어내는 그 컴퓨터 산업 내에서 PC 시대가 20, 30년 지속되고 그 다음 스마트폰 시대가 이제 거의 20여 년 되어가고 다시 새로운 인공지능 산업이 이렇게 등장하게 되면 결국은 시대의 주인공 인공지능 산업이 나올 거란 건 거의 명확해진 것 같거든요. 인공지능 산업 외에도 매력적인 기회들이 많이 있겠지만 아마도 세계 최고의 기업들, 세계에서 가장 큰 기업들은 인공지능 산업 내에 나올 가능성이 제가 보기엔 거의 확실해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결국 그런 건 시대가 만들어낸 결과물인 것 같고, 결국 다시 한번 반복하게 되지만 최고의 투자 대상은 결국 그 시대의 주인공을 찾아내는 작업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은 인공지능 산업의 주인공이 누가 될지에 대해서 집중하는 게 투자자들이 해결해야 될 제일 큰 중요한 숙제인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런 논리로 따지면 한두 개의 기업이 모든 것을 다 가져가는 시대인데 국내 기업들이 그 한두 곳의 위치에 올라갈 가능성이 좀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 결론대로라면 국내 시장 대신에 미국 시장에 가는 게 옳다는 생각이 드는데.
국내냐 해외냐 그러한 결론보다는 우리는 인공지능이 세상을 바꾼다는 명제가 등장한 지난 5년 동안 인공지능 산업에 대한 많은 이해도를 투자들은 높여놓은 것 같고요. 그 결론은 결국 데이터를 지배하는 기업이 최종 승자라는 결론에 도달한 것 같거든요. 그러면 데이터를 충분히 가지고 있는 기업이 가장 뛰어난 기업이고, 그렇다면 데이터를 많이 가지고 있는 기업이 만약 국내에 나올 수 있다면 당연히 좋겠지만 쉽지 않은 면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인구의 한계도 있는 것 같고요. 네, 인프라가 전 세계에 깔려있는 기업도 많지 않을 거고요. 그럼 결국 결론은 데이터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기업은 미국 빅테크 중에 특정 몇 개의 기업이 아닐까라는 결론에 도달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그 짧은 시간 부자가 되기 위한 올바른 투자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뭐 항상 얘기를 하게 되면 결론에 이르는 거는 그 빅데이터, 인공지능, 그 기술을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기업을 잘 찾아서 장기 투자를 하는 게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또 부자가 될 수 있는 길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나와주셔서 얘기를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도 또 부자가 되기 위한 <laughs> 올바른 투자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기회를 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자님.
감사합니다.